네, 이번 챕터에서는 챕터 십일 그 수소의 미세 구조 이제 그리고 이제 각운동량의 합에 대한 얘기인데요. Hyperfine, 이거는 이제 미세 구조를 이제 hyperfine structure 그리고 이 addition of angular momentum 음, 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수소 원자 문제는 이제 지난 그 지난 챕터에서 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요. 우리가 이제 그 중에서 이제 hyper hyperfine 예, structure 이 미세 구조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spectroscopy 같은 걸 가지고 수소 원자를 측정을 해보면 이제 거기에서 우리가 양자역학에서 나왔던 그런 spectroscopy 그 peak뿐만 아니라 이제 거기에서 이제 미세 미세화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어떤 이제 에너지 레벨들이 이제 이렇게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그 n equal 제로, n equal 원, n equal 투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면 뭐 일인 경우에는, 제로인 경우는 L equal, L equal 제로죠. 근데 L은 지금 어, 세 개가 있습니다. L equal 일, 영, 마이너스 일, 요 세 개가 있고 이제 여기에 대한 그, 어, 그 엠에스가 또 있죠. 그 각각의 어, magnetic quantum number들이 또 있어요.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magnetic quantum number들도 있고 이제 그런 식으로 돼서 우리가 엠에스가 있고 그 각 주양자수, 그 다음에 이제 각운동량, 그 다음에 magnetic quantum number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separation이 되, 되, 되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러한 spectroscopy를 측정을 해보면 각각의 에너지 레벨들을 이제 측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거기 보면은 거기에서 이 추가적인 spectroscopy가 발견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그 추가적인 spectroscopy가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이제 전자하고 그 원자 핵 간의 상호작용 때문에 나타난다. 그걸 우리가 이제 전자 핵하고 원자 간의 상호작용을 이제 그 hyperfine interaction, 이걸 우리가 이제 hyperfine interaction이라고 합니다. 예, 전자하고 그 핵, 원자 핵하고요. Nucleus. 그래서 일단은 그, 어, 이 원자 핵은 magnetic moment가 있어요. 그래서 원자 핵의 magnetic moment.
예. 원자 핵의 magnetic moment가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이 전자들의 그 스핀 모멘, 모멘텀, 전자들의 스핀 모멘텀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자가 갖고 있는 우리가 이제 이 angular momentum 있잖아요. 이 angular momentum하고 S랑 서로 상호작용이 있죠. 그래서 이러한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이 total angular momentum으로 표시를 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러한 그 원자 간의 상호작용들, 그 다음에 이제 전자의 스핀과 오비탈 간의 상호작용, 이러한 상호작용들이 이제 그런 어, spectroscopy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얘기들을 이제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그 electron, 이제 크게는 electron이 있고, 우리가 이제 그 어, electron이 있고 이제 nucleus, 예, electron과 nucleus가 있어요. 그래서 electron과 nucleus에서 나타낸 만들어내는 이제 magnetic moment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electron 스핀의 magnetic moment, 예, electron 스핀의 magnetic moment를 이제 그 뮤 이라고 쓰면은 이거는 이제 어떻게 나타내냐면은 전자니까 이제 마이너스에다가 요 G라고 하는 거는 gyromagnetic ratio입니다. 이제 양, 양자역학에서 이제 우리 수소 원자에서 배웠죠. 이 gyromagnetic ratio고 그다음에 이제 투엠에다가 E의 S, 요 S 스핀 각운동량에 의해서 나타내는 magnetic moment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gyromagnetic ratio가 이 이예요. 그 전자인 경우에는 gyromagnetic ratio of electron, 요거는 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Bohr radius, 어, Bohr magne, 어, Bohr magneton. 이 Bohr magneton은 수소 원자가 갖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그 magnetic moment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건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은 이에이치 bar over 이엠 이걸로 정의 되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제 Bohr magneton의 단위로 쓰면은 얘는 이제 마이너스 G에 얘가 이제 그 H bar분의 이제 mu B S 이렇게 쓸 수가 있죠. 바로 이게 이제 전자 스핀에 의한 magnetic moment가 이제 되는 거고, 이제 그 nucleus, 이제 수소 원자는 양성자죠. 그래서 양성자가 갖고 있는 magnetic moment, 그 모양은 똑같습니다. 뭐냐면은 양성, 양성자가 만들어내는 magnetic moment는 이거 전하가 이제 플러스니까 이제 그 proton이라 그래서 P라고 쓰겠어요. 그래서 지피의 이제 이엠피분의 이제 이에 여기서 스핀을 I라고 쓰는데 이 proton의 스핀을 I라고 쓰는 이유는 요거를 우리가 isospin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isospin이라고 해서 이제 I로 써요. 이거는 이제 proton 스핀입니다. 그래서 proton 스핀을 이제 I라고 쓰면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이제 보어 magneton에 해당되는 nuclear magneton, nuclear magneton은 뮤 n은 지금 이엠피분의 이에이치 bar, 이걸 이제 nuclear magneton이라고 하는데 이때 이제 그 proton의 gyromagnetic ratio는 어떻게 계산되냐면 얘가 오 점 오구 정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proton의 질량은 이 전자의 천팔백 배 정도가 되죠. 천팔백삼십육 배 정도가 되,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서 이제 넣어보면은 얘가 이제 그 지피의 이제 H bar분의 이제 mu ni 이제 이렇게 주어지는데 <clears throat> 요 magneton에서의 그 뮤랑 어, 여기 그 magnetic moment에서의 뮤, 이제 이걸 구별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그 magneton은 이제 보어 magneton이라든가 이제 nuclear magneton은 스칼라 값이기 때문에 이제 그 벡터 표시를 안, 하, 안, 하, 안 하고요. <clears throat> Magnetic moment는 이제 벡터 값이기 때문에 이 벡터 표시를 한다는 게 이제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조심하시고 그 이걸 가지고서 이제 전자하고 스핀 간에 예, 전자하고 그 어, 원자들 간의 이 상호작용 에너지, 그걸 우리가 이제 hyperfine interaction이라고 하는데 hyperfine interaction Hamiltonian hyperfine interaction Hamiltonian을 어떻게 쓰느냐? 요거는 이제 그 첫 번째 항은 뭐냐면 이 proton하고 이 orbital angular momentum과의 상호작용, 이거는 이제 사파이분의 이제 뮤 제로, 그 다음에 이제 뮤 p dot 엠알 삼승분의 이엘, 요게 이제 그, 어, 그 프로, 뮤 p랑 그러니까 proton의 magnetic moment랑 그 다음에 이제 전자의 angular moment, momentum 이제 그것과의 상호작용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이 사파이분의 뮤 제로에다가 원 over R 삼승분의 이제 뮤 E dot 뮤 P 마이너스 삼의 이제 뮤 E dot R 뮤 P dot R 그리고 R제곱. 요거는 그 일종의 dipole dipole interaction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electron의 magnetic moment랑 그 proton의 magnetic moment끼리의 이제 일종의 dipole dipole interaction인데 요거는 이제 전자기학에서 유도되는 건데 지금 요거를 유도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전자기학에서 나온 결과를 그대로 쓰고요. 이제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dipole dipole interaction에서 on-site, on-site dipole dipole interaction을 써야 되겠죠. 그게 바로 이제 그 사 파이분의 뮤 제로에다가 삼분의 팔 파이의 이제 뮤 E dot 뮤 P 요 delta function 여기 r equal 제로에서 그러니까 처음 항은 뭐냐면은 그 interaction between 얘가 이제 mu p, 그러니까 proton의 magnetic moment하고 이 orbital angular momentum L하고의 상호작용, 그러니까 mu dot L, mu dot L이 이제 첫 번째 이 어, 전자의 그 orbital 각운동량하고 그 다음에 proton의 magnetic moment하고의 상호작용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지금 이제 그 우리가 얘가 이제 그 뮤 E랑 이제 뮤 P랑 서로 상호작용인데 일종의 얘는 그 magnetic dipole, magnetic dipole interaction이죠. 근데 어디냐면은 그 on-site가 아닌 경우. 근데 얘는 이제 on-site magnetic dipole dipole interaction. Magnetic dipole dipole interaction. 이제 on-site R equal 제로에서 그러니까 on-site interaction, 그 다음에 magnetic dipole dipole interaction, 그 다음에 proton과 전자의 orbital angular momentum interaction. 이제 이걸로 나타날 수 있는 게 이제 hyperfine interaction인데요. Hamiltonian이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거는 이제 전자기학에서 이제 첫 번째 첫 번째 항만 양자역학에서 나오는 항이고요. 예, 두 번째, 세 번째 항은 이제 전자기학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건 이렇게 나온다고라고 이제 이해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사파이분의 뮤제로가 이제 공통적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h bar 제곱에 이제 GE mu b, 그 다음에 GP mu n, 이거를 이제 공통적으로 바깥으로 뽑아내면 첫 번째 항은 지금 이제 그 지이분의 이의 원 over 알쓰리 I dot L 마이너스 일 over 알 쓰리 S dot L. 이건 이제 결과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지금 유도하는 게 아니고. 네, 플러스 R의 오승분의 삼에 이제 S dot R I dot R. 그 다음에 이제 on-site 같은 경우에는 얘가 삼분의 팔 파이의 S dot I의 Kronecker delta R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지금 여기서 어, 여기서는 이제 magnetic dipole moment가 지금 위에서 이렇게 주어지기 때문에 여기 GP mu n H bar분의, 그래서 H bar가 두 개 나오니까 H bar 제곱분의 그 다음에 GP mu n G mu B 이제 요거의 분자 분자로 들어가고요. 이제 그렇게 하고 어, 지금 여기 R 삼승분의 일, 여기 R 삼승분의 일 들어가고 gyromagnetic ratio로 해서 여기에 들어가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요거를 그래서 여기는 I dot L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여기 일 over R 삼승에 나머지 거는 이 바깥쪽으로 가고 얘가 S dot L이 되는 거죠. 어, S dot I입니다. I. 네, S dot I. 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보니까 어, 여기서 똑같이 어, 아래 얘는 오승이죠. 아래 오승분의 삼에 이제 이런 모양. 어, 그리고 on-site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얘가 삼분의 팔 파이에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우리가 그 이제 first ground state, 이제 원에스, 원에스 ground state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이제 요 항이 여기에서 요 항까지가 얘가 영이에요. 이제 뭐, 뭐에 되면은 이 원에스 ground state에 대해서 원에스 ground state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그 on-site dipole dipole interaction만 이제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서 우리가 이 예, first 그러니까 원에스 ground state 원에스 ground state에 한정시켜서 보게 되면은 이 hyperfine 해밀토니안 어떻게 주어지냐면은 사파이분의 뮤 제로에다가 h bar 제곱에 이제 GE mu B GP mu N 이렇게 되고 이제 삼분의 팔 파이의 S dot I 그러니까 Kronecker delta R 이렇게 주어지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그, 그 실제 Hamiltonian의 그 에너지 eigenvalue, 그 eigenstate를 이제 계산하려면은 이거 expectation value를 구해야 되잖아요. 근데 expectation value를 구할 적에는 얘가 space part가 있고 이제 스핀 파트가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이제 space, space part는 이제 Kronecker delta가 space part가 되고요. 이 스핀 파트는 요 S i가 이제 스핀 파트가 되죠. 그래서 이거의 그 matrix element, 요 앞에 있는 상수는 이제 그대로 음, 써주겠습니다. 요 앞에 있는 상수는 그대로 쓰고 여기 이제 space part, 이제 space wave function에 대한 expectation value는 이제 그 Kronecker delta, 아 Kronecker delta가 아니라 어쨌든 delta function, delta function에 이제 작용을 할 것이고 스핀 파트는 지금 요 S i가 이제 스핀 파트니까 스핀 파트에 의해서 이제 스핀의 expectation value가 어, 작용을 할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그 우리의 그 space part, 요 space part는 우리가 쉽게 쓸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on-site잖아요, 얘가. 그래서 그 delta function에서 그 on-site delta function을 space에 대한 expectation을 해보게 되면은 이제 모든 이제 volume integration에 의해서 지금 원에스 state만 보는 거니까 원에스 state에 그 wave function이 있을 거고요. 그거 사이에 delta function이 들어가 있고 원에스 사이에 어, wave function i theta phi 이제 이렇게 나와 있을 건데 지금 얘는 이제 r equal 제로일 때만 일이고 나머지는 다 영이 영이라서 이거는 이제 psi 원에스가 모든 r이 제로일 때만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이거의 제곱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space part는 이제 깔끔하게 정리가 됐어요. 이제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뭐만 계산하면 되냐면은 우리는 hyperfine Hamiltonian에서 이거는 h bar 제곱분의 나머지 것들은 다 상수 취급이 되는, 되, 되긴 되는 거라서 이거 우리가 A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지금 S I 이런 스핀 파트만 이제 살아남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A라고 하는 그 어, 계수는 얘가 이제 삼분의 어, 삼분의 어, 이에 그리고 이제 뮤 제로 지이 뮤 B 그리고 지피 뮤 N 그 다음에 이거에 이제 psi 원에스 제로 이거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그 요 hyperfine interaction에서 안정화가 된다고 하는 얘기는 우리가 요 S I, 왜냐면 얘가 이제 제곱이잖아요. 모든 value들이 다 그 positive 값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서로 간에 그 negative인 경우에는 hyperfine interaction Hamiltonian이 이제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값이 되고 이제 그게 안정화가 된다는 거죠. 이제 그래서 지금 이러한 거에 대한 그 기본적인 그 방, 그거 보면 우리가 스핀 파트가 있고 얘가 전자의 스핀 파트가 있고 이제 proton 파트가 있거든요. 그럼 일단은 이거의 그 외부에서의 magnetic moment는 어쨌든 이제 같은 방향을 향- 향하겠죠. 얘가 electron의 magnetic moment랑 그 다음에 이제 그 proton의 magnetic moment, 얘가 이제 같은 방향을 향하는데 지금 실제 스핀 방향은 S랑 I랑은 서로 이제 <clears throat> 반대 방향을 향하고 있게 됩니다. 그래야 이제 그 hyperfine interaction이 어, 안정화가 되, 예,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그 S라고 하는 거는 S가 이제 그 아래쪽을 향하게 되면은 이 magnetic moment는 이 전자에 의해서 이제 마이너스 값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반대 방향이 되죠. 예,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상호작용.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를 구하면 되느냐면은 지금 이렇게 Hamiltonian이 지금 그 이거에 대한 hyperfine Hamiltonian이 hyperfine Hamiltonian이 지금 어 이렇게 지금 S i로 그 이 전자의 스핀, 그 다음에 proton의 스핀 간의 상호작용, 이제 이걸로 나타난다는 걸 우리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가지고서 이제 그 proton과 electron들의 그 스핀, 스핀들이 어떻게 그 eigenvalue problem이 형성되는가, 이제 그거를 다음 시간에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